지난 7월 4일 미국 일리노이주 시카고 하이랜드 파크에서 미국 독립기념일 축제 퍼레이드 도중 총기 난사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로 인해 현재까지 7명이 사망하고 35명 이상이 부상을 입었는데요.
And we ran behind the building, and I put my son in a dumpster, and I went back to look for the rest of my family. I left him with someone there.
사건 발생 7시간 뒤 붙잡힌 용의자는 21살의 로버트 크리모 3세였습니다. 그는 합법적으로 구매한 소총으로 인근 건물 옥상에서 퍼레이드 행렬을 향해 무려 70발을 난사했는데요. 경찰 조사 결과 범인은 몇 주 전부터 범행을 계획했고요. 총격 후 쉽게 현장을 빠져나가기 위해 짙은 화장을 한 채 가발을 쓰는 등 여장까지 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외신에 따르면 범인은 자신의 오른쪽 눈가와 자동차 등에 숫자 47을 새기는 등 해당 숫자에 집착해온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외신은 범인이 즐겨하던 비디오 게임 히트맨의 주인공 에이전트 47은 살인 청부업자이며 범죄 조직원들 사이에서 47은 공격용 소총 AK-47을 뜻하기도 한다고 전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번 사건 직후 긴급 성명을 내고 총기 폭력과의 싸움을 멈추지 않겠다고 말했는데요. 일리노이주 검찰은 범인에게 1급 살인 혐의 7건을 적용했다면서 피해자 한 명마다 혐의 수십 개가 추가로 적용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While we celebrate the 4th of July just once a year, mass shootings have become our weekly, yes, weekly, American tradition. This madness must stop.
한 검은색 SUV 차량이 공원에서 잇따라 접촉사고를 내고 있습니다. 가다서다를 반복한 이 차량 갑자기 나무에 부딪히는데요. 후진해 빠져나가는가 싶던 차량은 얼마 지나지 않아 오른쪽에 있는 공원 화단을 다시 들이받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지난 5일 오전 서울 강남구 역삼동의 한 공원에서 벌어진 이 사고에 경찰과 소방대원들이 출동했는데요. 당시 현장에는 사고 차량이 이곳 공원 화단으로 돌진하면서 기둥이 완전히 꺾였고 나무를 받치는 지지대도 부러져 있었어요.
출동한 경찰들, 소방대원들 다 이제 와서 지켜보는 과정에서 점점 의식은 사라지더라고요.
현장에 출동한 구급대원들은 차량 운전자인 20대 남성을 상대로 심폐소생술을 실시했지만 결국 숨졌는데요. 비슷한 시각 이번엔 사고 현장에서 700m 떨어진 유흥주점에 여성 종업원이 쓰러졌다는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신고를 받은 경찰과 소방이 이곳으로 출동했지만 여성이 마약 시약 검사와 병원 이송을 강력히 거부하자 모두 되돌아갔는데요. 집으로 돌아간 여성은 2시간 뒤 또다시 쓰러졌고 결국 숨졌습니다.
어지러움이랑 몸에서 열이 난다고 해서 출동을 나갔는데 갔을 때 벌써 심정지 상태였거든요.
경찰은 숨진 여성에게 임의동행 등 강제 조치를 하지 않은 데 대해 원칙적으로 법원의 영장 없이는 시약 검사를 강요할 수 없다고 해명했고요. 여성은 자신이 일하던 유흥주점에서 사고 속 남성이 건넨 술을 마셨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숨진 남성의 차량에선 백색 가루 두 봉지가 발견됐고요. 남성이 이 물질을 술에 섞었을 가능성을 의심하고 있는데요. 경찰 1차 검사 결과 이 봉지는 마약의 한 종류인 필로폰 약 60g으로 파악됐는데요. 이는 2,000명이 동시에 투약할 수 있는 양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숨진 남녀에 대해 부검을 의뢰했는데요. 술자리 참석자 등을 상대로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침에는 뉴스레터, 저녁에는 데일리픽으로 필요한 이슈 잘 파악하고 계신가요? 이 모든 걸 한 번에 모아볼 수 있는 14F 모바일 앱이 출시됐어요. 다양한 지식정보 콘텐츠들이 계속 올라올 예정이니까요. 모두 다운받아서 우리 14F 앱에서도 자주자주 만나요. 안녕!